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감독입니다. 입추도 지나고 처서도 지난 8월 하순입니다. 그런데 오늘도 폭염 예보가 있는 날입니다. 지구가 미친 지금 특히 건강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제가 나와 있는 곳은 안성의 회암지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밤낚시입니다. 회암지 하면 대한민국에서도 밤낚시 찌올림의 둘째 가라면 서러울 정도지요. 여기서 저는 요즘 테스트하고 있는 보광 딤플 전자찌를 선보이려고 합니다. 출시 시기는 아직 정하지 않았지만 거의 완성 단계에 있습니다. 7점 등이고요. 322 리튬 배터리를 장착했습니다. 역시 제조사는 50여 년 전통의 무화작입니다. 자, 왼쪽에는 찌탑이 초록색, 찌탑이 오른쪽은 빨간색입니다. 어느 색이 눈이 덜 필요하고 보기가 좋은지, 그리고 찌올림 만족도는 어떨지 오늘 테스트해 봅니다. 보광 27대 둘 다 수수의 편으로 들어갑니다. 3.9g대 보광 딤플 전자찌의 환상적인 찌올림, 그야말로 대환장 파티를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laughs> 낚세! 자, 시작합니다. 오늘의 떡밥은 옥수수 어분 글루텐 단품을 이렇게 갰고요. 또 한쪽 바늘에는 불세출의 떡밥 싹쓰리텐 3를 쓰겠습니다. 지금 편대를 쓰고 있으니까 하나씩 쓸 겁니다. 무조건 처음에는 밤낚시가 됐든 낚낚시가 됐든 집어는 해야 되겠죠. 저는 이미 집어를 한 300cc쯤 해둔 상태입니다. 템포 낚시부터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겠습니다. 보이기에는 6점 등인데요. 7점 등을 맨 위에를 점등 두 개를 하나로 합쳤습니다. 그래서 6점 등으로 보이지만 7점 등 딤플찌 전자찌를 선보입니다. 과연 어떤 찌올림이 나타날까요? 보시겠습니다. 바람이 살랑살랑 불어오고 있네요. 자,
스트레스 걱정 다 여기 두고 맘의 힐링을 찾아 떠나는 거야.
혼자라도 난 괜찮아. 거기서 봐 친구들. 그렇다고 대충 낚시할 건 아니잖아. 준비는 철저히, 몸은 가볍게, 행복한 마음으로.
지금은 낚시 세상.
붕어야 놀자.
지금은 낚시 세상. 붕어야 놀자. 지금은 낚시 세상. 그렇다고 대충 낚시할 건 아니잖아. 준비는 철저히, 몸은 가볍게, 행복한 마음으로 쑥.
지금은 낚시 세상.
붕어야 놀자. 지금은 낚시 세상. 붕어야 놀자. 지금은 낚시 세상.
입질이 왔습니다. 오, 쓱 잠기네요. <laughs> 어떤 녀석일까요? 아, 자, 이리 오너라. 아이고야. 아, 마수걸이냐? 반갑다. 그러면 반갑다. <laughs> 아이고, 예쁜 붕어가. 아, 봐야. 예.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laughs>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 여러분, 너무 더워서 낚시 가기도 참 힘드시죠? 오늘 제 찌올림 보시고 대리만족하시기 바랍니다. 오, 잠겼습니다. 오. 오늘 제 찌올림 보시고 대리만족하시기 바랍니다. 아이고, 향붕어입니다. 여러분, 낚새 싹 잠깁니다. 역시 잠기는 것도 볼만합니다. 자, 불빛이 싹 사라지네요. <laughs> 그래도 뭐니 뭐니 해도 붕어 낚시의 매력은 찌올림이겠죠. 와, 와. <laughs> <laughs> 내려가자마자 바로 올라옵니다. 어우, 아이고, 요건 찌올림이 한 80점 줄까요? <laughs> 80점 정도 되는 아이의 찌올림이었습니다. 자, 아, 낙세, 낙세. 자, 잘 가라. 오, 와. 밝기는 초록색 탑이 밝고요. 오, 주제에 걸맞는 찌올림이었습니다. 됐어. 집으로 가. 잘 가. 오, 오. 와, 정말 환상적인 입질이었습니다. 와, 와, 정말. <laughs> 야, 그야말로 저세상 찌올림이었습니다. <laughs> 오, 어이구, 들어와라. 와, 완전히 저세상 찌올림이었습니다. 멋지게, 정말 멋지게 올라왔네요. 오, 오, 오. <laughs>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 오, 야, 둘 다 동시에 올라오면 어떡하니? <laughs> 와, 와, 와. 여러분, 아, 여러분, 오, 여러분, 아우, 아, 이번에도 찌올림 환상이었습니다. 여러분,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laughs> 여러분, 잘생겼습니다. 향붕어입니다. 향붕어. 낙세. 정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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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올라오다가, 오, 오, 이번엔 좀 시작. 아이, 가만히 있어 봐라. 여러분. 아, 황금빛 향붕어입니다. <laughs> 이쁘죠? 낙세. 잘 가. 와, 그대로 잠겨버렸습니다. 아, 자, 여러분, 부장한 붕어. <laughs> 구독, 좋아요. <laughs> 저는 이만하면 됐습니다. <laughs> 모기 성화에 이만 접어야 될 것 같습니다. 어떻게 여러분도 환상적인 찌올림으로 대리만족하셨습니까? 만약에 이 찌올림으로 여러분들 한여름밤에 대리만족하셨다면 저는 그걸로 족합니다. 여하튼 제가 이번에 웬만하면 제가 전자찌를 선호하지 않기 때문에 전자찌는 출시하지 않으려고 했는데 요즘 트렌드라서 저도 전자찌에 대해서 한번 만들어 보려고 지금 노력 중입니다. 그냥 딤플찌도 만드는데 2년이 걸렸습니다. 그런데 전자찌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써보고 만족할 때까지 서두르지 않겠습니다. 절대로 허투루 안 만들겠습니다. 진심으로 정성스럽게 만들겠습니다. 그래서 만족하는 날 여러분들께 내놓겠습니다. 제가 만들었으니까 여하튼 여러 번 딤플찌, 보광 딤플찌에 대해서 그 성능과 효능에 대해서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 거기에 더해서 전자찌도 정성스럽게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여러분 재촉하지 마십시오. 제가 정말 만족스러울 때 짜잔하고 출시하겠습니다. 한여름밤에 기가 막힌 찌올림, 대환장 파티하고 곁들인 전자찌를 실험하는 게 오늘의 주제였습니다. 파란색 찌탑은 굉장히 잘 보였고요. 빨간색 찌탑은 편안하게 보였습니다. 잘 보이는 것과 편안함의 그 두 차이, 어느 것을 선택할지는 계속해서 여러 사람들 의견을 들어서 정성스럽게 만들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낚시!